형, 그때 그건 이 녀석 얘기였구나.
만약에 형이 한 명 더 있다면. 어, 난 좋아할 수 있어.
그래?
이자나, 너한테는 아직 내가 있고 나한테는 아직 네가 있어. 형, 난 형을 구하고 싶어.
닥쳐!
이제 안 맞아.
마이키 군의 발차기가 정통으로 들어갔어!
이런...
뭐야, 너도 할 땐 하는구나, 마이키.
저 발차기를 맞고도 바로 일어나다니!
좋아, 좋아. 재밌어지기 시작했어!
왜 이렇게 돼버린 거야? 너만 마음을 열었더라면 나와 에마는 분명히 받아들였을 거야.
시끄러워.
우린 형제인데 어째서?
곧 데리러 갈게. 약속이야, 에마.
닥쳐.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!
어째선데 이자나!
어째선데 이자나.
닥쳐! 젠장! 신이치로, 에마, 왜 그쪽에 있는 건데?
네가 졌어. 이자나.
키사키! 아무것도 없는데 싸움에서도 진다면 정말 모든 걸 잃게 된단 말이야.
큰일이야. 위험해!
있잖아, 엄마.
이자나, 앞으로 혼자 지내야 돼. 응. 강하게 살아야 한다.
총을 쓰다니 비겁해 이자나! 너도 키사키랑 똑같은 놈이냐?
모든 걸 잃게 된단 말이야. 모든 걸.
눈이 맛이 갔어.
죽어줘, 마이키.
쏴봐, 이자나. 그걸로 네가 만족할 것 같으면.
자극하지 마, 마이키! 그 녀석은 진심이라고!
왜 그래, 이자나! 쏴봐! 쏴보라고!
아, 카쿠쵸? 카쿠쵸, 이게 무슨 짓이야?
이자나, 이제 충분해. 우리의 패배야.
카쿠야!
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.
아!
나는
상처가 크네. 뭐 만들고 있는 거야?
아빠랑 엄마 무덤이야. 사고로 죽어버렸거든.
아, 그래? 그럼 그건 그때 생긴 상처야?
신경 꺼. 나랑 이야기하면 너도 따돌림 당할 거야. 무슨 짓이야!
죽어버린 놈들은 이제 그만 잊어. 그 사람들은 이제 널 지켜주지 못해. 그리고 넌 아무 가치도 없으니까 누구도 필요로 하지 않지. 알아들어? 그러니 내가 너한테 살아갈 가치를 줄게. 오늘부터 내가 왕이고 넌 부하야. 앞으로 내 부하로 살아가.
그날 죽으려고 했다. 그런 내게 이자나는 살아갈 이유를 줬다. 계속 네 뒤를 따라왔어. 네 사상이 비틀려 있어도 괜찮아. 널 위해서라면 기꺼이 죽어줄게. 그러니 더 이상 이런 추태 보이지 마! 너의 이런 한심한 모습은 보고 싶지 않다고!
야, 간부들. 니들 눈은 장식이냐? 죽이지 않고 뭐해?
이자나! 알고 있잖아! 넌 총장 간의 싸움에서 패배한 거라니까!
비켜, 카쿠쵸! 난 아직 더, 더 싸울 수 있단 말이야!
전충은 졌어! 이자나!
닥쳐!
카쿠야!
방해된다고. 이 새끼야.